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자, 오늘은 슈퍼푸드라고 알려져 있는 노니를 가지고 얼굴에 사용하는 노니 노니 슈퍼 앰플 두 가지 종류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어, 노니 추출물 가지고 화장품 한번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댓글 남기셔서 저희가 이제 노니 추출물을 입고를 했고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앰플을 만들어 냈습니다. 노니는 그 트러블도 완화하는 작용도 하고 또 슈퍼푸드에 알맞게 또 항산화 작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건조하신 분들이라든지 저희처럼 이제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분들에게도 좋기 때문에 두 가지, 두 가지 형태로 어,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니는 타이티, 태평양 타이티의 원주민들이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 고통을 줄여주는 나무라고 해서 많이 사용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염증도 줄여주고 또, 어, 연구를 통해서 암 예방 효과라는 게 나왔는데 이게 이제 몰핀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 학명도 모린다 시트리폴리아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그 슈퍼 푸드를 가지고 피부에도 함께 적용을 해 볼 텐데요. 이 피부에 적용을 하게 되면 아주 회춘을 해준다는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 사용하게 되면은, 어, 산화 예방을 하기 때문에 젊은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고, 또 트러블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 사용하게 되면은 염증을 또 완화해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러블 수부지형 레시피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어, 건조한 피부라든지 아니면 노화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첫 번째 같이 보시죠. 레시피 보기 전에 노니노니 슈퍼 세럼 디아이와이 한번 볼게요. 자, 레벨은 초급 수준입니다. 아주 쉬워요. 그냥 섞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도구는 전자저울이 있어야 되고요. 스파츌라, 비커, 그 다음에 화장품 담을 수 있는 용기, 그 다음에 뭐 스티커 이런 것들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사용기한은 자, 보통 실온에서 어, 삼 개월 정도로 추천을 해드려요. 오늘 들어가는 게 나프릴가 들어갔기 때문에 삼 개월, 헥산디올, 뭐 부틸렌 글라이콜 이런 걸 같이 쓰신다 그러면 보통 육 개월까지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권장 피부는 오늘 거는 트러블 또는 지성 피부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러블 피부를 위한 레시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니노니 슈퍼 세럼 니나노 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트러블 피부 여기 보시면은, 자, 오늘 만드는 세럼은요, 약간의 점도가 있는 촉촉한 세럼이에요. 근데 촉촉하긴 한데 어디에 좋아야 된다? 트러블 피부와 수부지형 피부에 좋아야 된다. 너무 기름지지 않아야 하고 그렇다고 너무 건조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어, 약간의 점도가 있어서 사용감이 좋아야 된다. 라는 세 가지를 제가, 어, 생각을 하고 만든 레시피예요.
여기 보시면 수상과 수상첨가물 유상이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보시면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라는 게 있고요. 자, 노니 추출물 수상이 있어요. 자, 오늘은 노니 노니 컨셉이기 때문에 노니 추출물의 함량이 삼십일 퍼센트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 여드름에도 사실 노니보다도 비피다 균이 들어가 있는 이 비피다 발효 그 용해물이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근데 만약에 나는 비피다 발효 용해물 없어요 그러면은 노니 추출물로 변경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수상첨가물을 한번 볼게요. 히아루론산 분말, 어성초 추출물, 쑥 추출물, 아하 추출물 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히아루론산 분말은요, 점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어, 쫀쫀한 건조함을 방지하는 촉촉한 보습을 위해서 들어가는 게 히아루론산 분말입니다. 자, 어성초, 쑥 이런 거는 아마 여러분 여드름이 있거나 트러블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염증을 예방하고 소염작용을 해서 트러블을 좀 완화시켜주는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아하 추출물이라는 게 있는데 이 아하 추출물도 어, 아하는 뭐죠? 이게 약간 필링을 하는 역할을 해요. 각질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원액 자체가 어, 피에이치가 약 이, 이에서 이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뭐 일 그램, 이 그램 이렇게 넣으면은 세럼의 피에이치가 아주 낮아져요. 그래서 저는 몇 방울씩 이렇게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백 밀리리터 기준을 했을 때 네 방울 정도를 사용을 하면은 오 점대가 돼요. 뭐 오 점 사 정도. 그런데 여섯 방울을 사용하면 사 점 육, 칠, 팔 정도. 그래서 방울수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사, 네 방울을 기준을 두고 여러분들 오 점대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사, 그리고 사 점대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다섯 방울, 여섯 방울 이렇게 방울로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유상에 보시면 타마누 오일이라는 게 있는데 타마누 오일은 제 영상 중에서 사람들이, 어, 좀 많이 보는, 어, 영상 중에 하나의 타마누가 있어요. 이 타마누는 미백이라든지 트러블 피부에 주로 많이 사용하는 오일이에요. 여기에 타마누 오일을 영 점 오 퍼센트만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오일을 좀 더 사용을 해도 되지만 내가 에센스만, 그러니까 이 세럼만 쓰고, 어, 스킨케어를 끝내겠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오일을 좀 더 첨가를 하셔도 되지만 이후에 로션을 바른다든지 아니면 가벼운 크림을 바른다든지 할 거면 타마누 오일은 영 점 오 퍼센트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자, 티트리 오일과 라벤더 오일 넣어서 향기를 좀 줄 거고요. 이거는 향기뿐만이 아니라 또 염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두 가지 오일을 넣습니다. 이 두 가지 오일을 뜨지 않고 잘 섞이게 도와주는 올리브 리퀴드 가용화제라고 하는데 우리가 티더블유 팔십 solubilizer도 대체하셔도 되고요. 우리 솔독이라고 돼 있는 이런 원료도 있기 때문에 그거로 대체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자, 만드는 방법은 수상 첨가물, 유상을 다 계량을 할 거예요. 자, 수상 첨가물 계량을 하면 분말이 다 녹여지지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냥 해놔요. 유상을 또 계량을 해놓고 수상 첨가물과 유상을 잘 섞어서 잘 저어 놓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수상을 수상 첨가물과 유상이 섞인 자리에다가 쫄쫄쫄 조금씩 넣어주고 어, 저어주면 끝이에요. 그런데 이제 피에이치는 제가 이미 다 어, 측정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천드린 방울수로 하시면 되고, 조금 만들었는데 히알루론산 분말이 다 안 녹여졌어요. 그러면 기다리시면 돼요. 한 삼십 분 정도 그냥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그냥 통에 넣어놓고 기다리면 다 풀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쭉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용기도 제가 여기에 유리 용기를 준비를 했어요. 유리 용기. 소독 미리 해놓, 소독을 미리 해놓으세요. 안에 이물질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저는 여기다가 엎어 놓겠습니다. 자, 이미 얘는 소독이 된 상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히알루론산 분말을 먼저 넣고 수상 첨가물을 만들어 볼게요. 수상 첨가물. 자, 저울이 있어야 돼요. 자, 이거는 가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비커는 유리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성초 추출물, 쑥 추출물, 아하 추출물. 자, 네 방울만 넣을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 레시피에서 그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좀 넣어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 히알루론산 분말과 여기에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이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놔두고 두 번째 거 유상을 계량을 할게요. 유상. 자, 유상은 타마누 오일. 이렇게 초록색, 진한, 진한 초록색이 나오죠. 그리고 향기, 티트리 오일 두 방울, 라벤더 오일 두 방울, 올리브 리퀴드를 일 점 오 그램. 이렇게 되면 끝이에요. 자, 가지고 오일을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저어주세요. 그렇죠? 이런, 지금 뭐 다 녹여지지 않아서 이 덩어리들은 있긴 해요. 자, 여기다가 작은 데다가 자, 비피다 발효 용해물 오십사 그램, 노니 추출물 삼십일 그램, 저울 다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다가 얘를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수성 첨가물에 있는 것들을 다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거 다 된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히아루론산 분말이 다 녹여지지 않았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다 녹여질 거니까 그냥 이대로 어, 랩으로 덮어놓고 삼십 분 정도 있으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좀 성격이 급하다 그러면 그냥 통에다 넣으시면 돼요. 사용을 해보면 약간 점도가 이런, 이런 느낌. 그죠? 좋죠? 점도도 되게 좋고 이거보다 사실은 점도가 약간만 더 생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우리가 에센스 용기 두 개 이렇게, 자, 그럼 여기다가 라벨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벨은 제가 만든 게 있는데 노니 노니 슈퍼 노니 니나노, 노니 노니 슈퍼 노니 니나노. 왜냐면 이거 이제 노니 세럼을 쓰고 나서 피부가 좋아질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니나노 이러면서. 여기 완성입니다. 피에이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까 통에 담았다가 다시 이렇게 지금 해봤는데 우리 네 방울 넣었잖아요. 오 점 공사, 오 점 공칠 뭐 이렇게 나오니까 피에이치가 오 정도 되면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고 우리 피부의 피에이치랑 거의 비슷하고요. 여기서 어, 트러블이 많아서 각질을 조금 제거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면 아하 추출물을 한 여섯 방울 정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노니 노니 슈퍼 세럼. 자, 아까 이거 지금 보시면 거의 다 또 풀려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거든요. 없어요, 알갱이가. 시간이 지나면 다 풀리니까 여기 요 정도 이렇게 한번 발라볼까요? 떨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돼요. 요런, 요 정도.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면 어, 무겁지 않고 아주 가벼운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기름기가 많다 하더라도 얘는 이렇게 기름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보습 성분이 주로 돼 있고 나머지가 이런 추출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끈적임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 중에 또 아, 나는 이거 사용해봤더니 이거 끈적이는 약간의, 그러니까 제가 점도를 만들었잖아요. 히아루론산 가지고. 그러니까 히아루론산의 이 느낌이 끈적이는 느낌이 싫다 그러면 그냥 가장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그냥 그 트리트먼트 스킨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센스 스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레시피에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에서 히아루론산을 빼면 그냥 물 타입이 되거든요. 그 물 타입을 어떻게 일곱 번 바른다. 내지는 제가 갈락토미세스, 갈락 트리트먼트 에센스라는 것들을 만들면서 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세 번을 바른다, 네 번을 바른다. 지성 피부들은 보통 세네 번 제가 추천드리는데, 세네 번 바르거나 내지는 어, 화장솜 해가지고 화장품 팩 이런 거 하면은 여드름이 정말 많이 가라앉거든요. 그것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 한 가지는 같은 레시피에 히아루론산을 그냥 일 그램을 뭘 사용한다? 어, 분말을 사용했을 때는 이런 뻑뻑한 이런, 이런 세럼 정도가 되는 거고요. 분말을 사용하면, 분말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어, 일 퍼센트짜리 액상, 히아루론산 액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하게 되면 물 타입으로, 어, 여러분들 스킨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킨은 한 번만 바르지 마시고 세 번, 네 번 정도 처벌처벌 하셔야, 어, 보습도 되고 진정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laughs> 보통 밤에 영상을 찍다가 오늘 진짜, 어, 한 몇 년 만에 낮에 영상을 찍어, 찍고 있는데 너무 소음이 많아요. <laughs> 너무 소음이 많아가지고 지금 저희 사무실 직원들도 다 어디 내보내고, 어, 저 혼자 지금 찍고 있는데 밖에서 나오는 소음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오늘 좀 소음에 민감하셨다면 죄송하고요. 다음번에는 밤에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제가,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에, 어, 낮에 좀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안 도와주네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 트러블 있는 분들, 지성 피부들 겨울철에 너무 찍찍하다고 화장품 안 바르고 이러면 피부 더 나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피부 타입에 맞는 화장품, 화장품 원료 골라서 사용해 보시고 예쁜 피부, 블링블링한 피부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알림 설정 안 되어 있다면 그 밑에, 밑에 구독 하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댓글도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어, 보통 이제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는 분들은 또 친한 분들도 계세, 계세요. 또 전화도 주시고 그래서 상담도 해드리고 또 피부도 좋아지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내가 피부가 좀 개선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피부 고민도 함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마지막 멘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 노니 노니 슈퍼세럼 니나노.